자, 이거 구간을 나눠서 우리가 그래프를 진짜 그려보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어쨌든지 간에 부호 바뀌는 걸 생각하면 얘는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, 얘는 5를 기준으로, 너는 7을 기준으로 부호가 바뀔 거라는 거죠. 그럼 마이너스 1 기준, 5 기준, 7 기준 대충 경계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처음, 즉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범위 있다면 모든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전부 다 음수라는 뜻입니다. 기울기는 뭐가 돼요?
마이너스
마이너스 3 훅 내려가고 있다 이 말이지. 그 다음 하나가 요거부터 양수로 바뀌겠지. 나머지는 음수인데. 그럼 두 개는 음수고 하나는 양수야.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.
마이너스 1
그 다음 두 개가 양수고 하나가 음수라면 기울기는 1.
1.
그 다음은 기울기가 3. 요런 형태가 그려질 거다라는 거죠. 그럼 언제 최소야? 여기가 최소지. X가 뭔데 여기는? 5 아닙니까? 두 번째 경계. 5만 넣으면 될 거다. A는 5. B라는 것은 5 넣으면 6 더하기 빵 더하기 절대값 시간 1. 그래서 B는 7. 합해서 12. 오, 답이 없노. 5 넣으면 계산을 잘못했네. 2네요. 8 해서 13.